나도 그랬으면 좋겠어.
저도요.
뭐하니, 웨슬리. 너 벌써부터 좀 이상한 낌새가 나는데.
아, 죽을 것 같죠?
아, 병신 진짜. 아니야, 저거 못 잡아, 언니. 언니, 언니. 이거 얘네들 중간 두들길 것 같거든? 잠시만, 아니야. 쟤네들 동태 보고 맡아가자. 이거 무조건 맡아가야지, 우리가 이겨. 아, 나 1번 갈게.
절로 가는데? 이랬는데 1번으로 오는 거 아니겠지?
아, 지금 3번이고 터로 안 무섭다.
아, 드렉슬러 주봉 중앙 긁는데.
<gasps>
아,
레베카 방.
네.
이쪽 와줘, 와줘, 와줘! 아, 안 돼. 와줘, 언니, 언니, 한 번만. <laughs> 헐, 대박. 헐, 대박.
왜요?
상황 종료, 상황 종료.
궁이요?
아, 웨슬리 근데 진짜 못하는데, 어떡해? 이거 이길 수 있을까?
아니, 우리 호타루 잘하는 것 같아. 무빙이 예사롭지가 않은데? 자, 네. 카르르에게 좋은 소식이네. 저 포함. 아, 보자. 드랙이 저렇게 중앙 긁게 냅두면 안 되는데.
언니, 그거, 그 뭐지? 두부님 근다 있어요?
네, 있어요.
근다 켜요, 근다 켜요. 사클 2명, 사클 2명, 사클 2명.
네. 드래기 개딸피.
엘리 따슴.
님들아, 드래기 개딸피예요.
아, 드랙 딸피?
제발.
오케이.
안 보여, 어디 갔는지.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와줘.
아, 아, 아.
안 돼, 나 드랙한테 내가 따일 것 같아.
나를 호위해라. 와, 씨, 레베카 안 죽는다. 타워라서 안 죽는 것 같아요.
아예 빨리 2번 때리면, 2번 때리자, 얘들아. 나 사클 없어. 엘리 노티야.
네. 근다 빠졌다. 자, 간다.
아, 개노다.
멸자예요.
멸자, 오케이. 와, 대박이다, 진짜. 아, 이게 왜 안 맞는데, 백라였는데. Good. 사클 다 맞았음. 사클 다, 사클 go.
아, 씨, 레베카년 무빙이 남달라요.
내가 봤을 때는 레베카 렉이 엄청 심한데? 아, 네, 왜냐하면은 백라가, 그러니까 내가 분명히 제자리 백라를 썼거든요.
렉이요?
타워 쪽으로 들어가려고.
네.
근데 백라이징이 안 맞고 그냥 더킹을 내가 썼으면 모르겠어. 근데 더킹도 아니고 테라두 러쉬로 백라를 무시하고 날 때려.
더킹 테라듀 아니에요?
그게, 네?
아,
더킹은 슈아가 없잖아요. 더킹 슈아 없잖아. 그거, 뭐지?
으잉?
그게 슈아가 있잖아요.
하나.
뭐였지? 그거 더킹이 슈아 있고 테라두는 슈아가 없잖아요.
근데 더킹 테라듀 하면은 이제 좀 튀어나가니까 그 사이 때리시는 게 아닌가.
네네. 왜냐면 내가 제자리 백라를 썼잖아요. 더킹, 오, 드랙 먹어야지, 드랙.
드래기당. 아니, 이미 사라지셨음.
드랙은 먹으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이거 먹읍시다, 이거.
네. 정면에 히카 있었어요?
네.
보자. 안 오겠지? 제정신이라면. 아, 나 신발 산다는 게. 바지를 샀어.
우리에게는 짱짱한 려엔 언니의 틀비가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사망. 안 돼, 안 돼, 안 돼.
야야야, 호타루야. 안 되는데. 멸자 뜯었어요?
네.
아, 호타루 살았다.
여기 히카.
네.
히카 한 번 죽었어요?
네.
튄다. 저 새끼.
Good. 호타루 잘한다.
우리 호타루 되게 잘함. 히카 우리 림 먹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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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안 돼.
니 주제! 안 돼!
안 돼.
왜 제트킥이 안 나가? 아, 왜 이래, 이거.
잠깐만. 뭐야, 아군 죽었어?
아, 이거 레베카가 너무 탱킹이 잘 돼. 이러면 우리가 지지. 에이, 뒤에 히카, 뒤에 히카.
엘리 쫓아내고.
엘리, 엘리, 엘리. 딴다, 딴다, 딴다. 내가 딴다.
야, 어디가. 졸라 빨라, 전혀.
아, 빨라, 빨라, 빨라. 너무 빨라서 못 잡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딸피?
레베카 딸피?
딸피. 와, 진짜 잘한다, 레베카. 감동적이야.
아, 저거 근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네.
네, 뻘 승찬 잘 들었습니다. 이거 각이 안 좋아요. 그냥 갑시다.
신청.
이거 각이 안 좋아요, 각이.
네, 집에 갈게요. 갈 수 있다면. 아.
레베카 진짜 잘한다. 저게 탱. 진심탱인데?
레베카도 개딸피.
안 돼.
안 돼.
안 돼, 괜찮아, 웨슬리. 나 갈게, 나 갈게.
어? 아니, 나의 초수가.
사클 다 맞는데. 사클 다 맞았어, 사클.
제 초수가 사라졌다. 야, 넌 이제 죽은 목숨이다.
언니, 여기, 언니 여기 딱 찍으면 돼. 안 돼! 나 죽어.
어딨냐? 드랙이? 안 보이는데?
어, 괜찮아, 괜찮아.
아, 가야겠다.
와, 레베카 진짜 잘한다. 레베카는 아예 무시.
너무 잘해요. 앵커인가? <laughs> 아씨. 나는 쉬고 싶다. 안녕. 나 끌면 어떡할 건데?
안녕, 도일을 <laughs> 사랑하는 였습니다.
잡을 거야? <laughs> 제발, 레베카 때리지 말아라. 아, 극혐. 나도 저렇게 해야 되는데, 레베카.
<laughs> 근데 저렇게 해도 저 봐봐. 상대 원딜들이 너무 노답이니까. 아, 나 사클 없는데 저거 완전 사클 각이긴 한데. 아, 엘리를 딱 물고 시작하겠다. 그래도 다행이야. 오케이.
내가 이제 하면 되겠다.
왜 도일은 방을 타도 초수 데미지가 미친 걸까?
왜냐하면 도일이기 때문에, 건물이 있기 때문에. <laughs> 나 평타 이제 립이 죽어. 기쁘다. 3장이야.
와, 깜짝이야. 너 말고, 너 말고. 우와, 아깝다.
어, 아, 진짜? 근데
땡라 맞고 죽는 거 아니야?
그렇겠네. 나 지금 백라 립에다가 지금 2500 뜨는데?
아, 우리 호타루 되게 공격적으로 잘한다.
그러니까 암살을 넣어야 한 명씩 뜯고 시작하는 것 같아요. 호타루가.
여기 드렉슬러 있는데.
자, 요거, 요거.
네, 잡았다.
뭐지? 이 엘리는? 네.
야, 얼로 던지냐?
왜 글로 가지? 5번 타워를 우리는 먹어야 되는데. 네. 유성창 공 뺐고.
우와, 졸라 아프다.
5번을 조금 긁읍시다, 님들. 5번 조금 긁읍시다.
나 궁 있는데.
나도 공 있음.
신난다.
저거는 못 잡는다.
딸피라고요?
야, 웨슬리. 야, 웨슬리.
아, 잠깐만. 오, 오, 이걸?
이걸 웨슬리가?
보통이 아닌데. 알았어, 잘못했어. 갈게. 와, 씨, 호타루 진짜 잘해. 미쳤다.
호타루 진짜 잘해요. 내가 드랙이 한 번 눕히니까 바로 땄어. 예사 호타루가 아니야. 저 사람이 브론즈라고? 믿기 어려운데?
대단한. <laughs> 와, 쩐다, 쩔어.
나 진짜 고기 방패질만 하고 있는데. 내 맘이 힐 주고 이럴 수가.
히카, 히카, 히카.
으아.
아니, 레베카 있어서 안 돼. 레베카 있어서 안 돼.
레베카 극혐.
응, 레베카 극혐. 아니, 레베카가 제일 잘해. 방인데.
못하면 모르겠는데. 아, 이거 완전 우리 거다. 한번 근다링을 사고.
도일은 앞에 봐야 돼요. 오케이, good. 자, 잡읍시다. 이제 한 명.
여기 드래기.
오케이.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빠른데. 근다킨 것도 아닌데. 이야, 잡았다. 젠장. 젠장알.
완전 극딸피, 극딸피. 개극딸피. 아, 사클 맥시모. 좀 각이 호자를 안 잡아서.
나이스.
와, 역시 려엔 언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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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이걸 왜 맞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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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프당. 아, 필요 없어.
히카 벌방 뭐죠?
아, 씨, 지금 느낌이 안 좋아. 아, 님들아, 레베카 나왔어요. 극혐. 어?
와, 진짜.
타워 언제 땀?
제가요. <laughs> 공모 하나 더 샀어, 타워 때릴 때. <laughs> 극한 치명을 바라며. 역시 카를은 다크입니다.
타워가 엄청 녹는데?
카를은 그 뭐지? 카를 공성이 별 2개 반.
시시한데?